네, 자, 오늘 19과 210쪽에 19과 The Circus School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Circus. Circus라는 건 그냥 서커스고 school은 학교죠. 서커스를 배우는 학교겠지. 자, 1, 2문단까지 했었고요. 조금 많긴 했었지만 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조금 줄여줄게. 알았지? 이게 너무 그 분량이 많다는 학생들이 있어가지고 영어 쓰기는 1문단만 하시고요. 해석 쓰기 있죠? 해석 쓰기는 1, 2문단 다 하셔야 돼요. 영어는 1문단만 쓰고 해석은 1, 2문단 다 합시다. 자, 1문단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주인공이 나오고 있죠. 글쓴이의 이모 같아. 이모. Aunt Jamila가 이제 주인공이지. Aunt Jamila is a student at a national circus school in Montreal. 자, 이모, 자밀라 이모는 is a student. 학생인데요. 어디 학생이죠? 여기까지 다 묶어버릴까요? 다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구네요. At the National Circus School. 지금 다 대문자로 되어 있는 거 보니 고유 명사입니다. 국립 서커스 school. 근데 어디 있어 그게? 몬트리올. 몬트리올은 그 캐나다의 남동부에 있는 어떤 지역이에요. 거기에 있는 국립 서커스 school의 학생이다라는 뜻이지. She has very busy days. 그녀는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She has to take classes about anatomy and about nutrition. 자, 요거가 조금 어려운 단어긴 하지만 해부학이라 그랬고요. 그 다음에 about nutrition, 영양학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영양이라는 뜻이거든요. 예. 그래서 다시 보면 그녀는 has to 주요 구문을 우리 했었죠. Has to 의무라 그랬어요. 뭐뭐 해야 한다가 되겠죠. 그리고 수업을 듣다는 뭐라 그랬어? Take classes 이렇게 간다 그랬죠. Take라는 동사 쓴다 그랬어요. She has to take classes. 자, 수업을 들어야 해. 이건 의무야. 이 학교 학생이면 She has to take classes about anatomy and about nutrition. 자, 그녀는 해부학과 영양학 수업을 들어야 돼요. She's also taking French lessons. 자, also가 이렇게 껴들어가고 is ing. 그래서 진행형이라고 했죠. 현재 진행형. 자, 요즘에 이렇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야. 듣고 있는 중이다라는 얘기예요. 그녀는 수업을 듣고 있는데 French lessons, 프랑스어 수업을 듣고 있고요. And music and rhythm lessons. 음악과 리듬 레슨까지, 강좌까지 듣고 있어요. She does a lot of stretching all day long. All day long은 하루 종일이라는 뜻이고, 자, 한단 말이야. 많은 스트레칭을 하루 종일 합니다. 몸을 이제 풀어야 되니까요. She says stretching is very important, especially for circus performers.
자, 그녀가 말하기를 스트레칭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해. Especially, 특히 누구에게 더 중요한 거야? Especially for circus performers. Circus performers. Performer라는 거는 뭐 공연자 아니면 뭐 연기자라고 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우리 연기자라고 해석하기로 했죠. 그래서 서커스 연기자에게 특별히 더 중요하다라는 얘기지. 스트레칭 하는 것이, 그러니까 몸을 이렇게 풀고 어떻게 준비 운동도 좀 해야 되고 물에 들어가기 전에 하는 것처럼. 그리고 유연성을 기르기에도 굉장히 좋은 exercise가 되니까요. 자, 그 다음에 볼게요. She take classes about learning to balance. 자, 그녀는 수업 듣는다라는 표현 또 나오죠. 그죠? Take classes. 뭐에 대한 수업을 들어요? 뭐에 대해서 수업을 들어? About 뭐에 대한 learning to balance. Balance. 균형을 맞추는 거를 배우는 것에 대한 균형 맞추기를 배우는 것에 대한 수업도 듣는다. She can balance on balls, on chairs, on a tight wire, and on a slack wire too. 여기까지 다 묶어버릴까요? 이렇게? 네, 다 묶어버릴게요. She can balance. 자, 그녀는 균형 잡을 수 있어. 그런 뜻이죠? 여기서 balance가 동사로 쓰인 겁니다. 그녀는 균형을 잡을 수 있어. 어디 위에서? On balls. 공 위에서. On chairs. 의자 위에서. On a tight wire. 꽉 조여진 선. 혹은 팽팽한 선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팽팽한 선. And a slack wire. Slack은 tight의 반대말이었죠. 느슨한 선 위에서 역시 균형을 잡을 수가 있다 라는 거지. 자, 그 다음 이 문단으로 갑니다. In her acrobatics, 곡예라고 그랬어요. 곡예, 곡예. 몸으로 막 신기한 동작들이나 아니면 좀 위험한 그런 스킬들을 가진 그런 동작들을 예술적으로 막 승화한 것을 우리가 곡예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서커스 자체가 그 곡예가 되는 거죠. 그녀의 곡예 수업에서 Aunt Jamila uses a trampoline. 자, 얘는 뭘 사용한대 지금? Use에 대한 목적어가 쭉 나오고 있죠. 열거가 되고 있어요. Trampoline, 방방, 그지? Ladder, 사다리. 그다음에 chairs, 의자. And something called a teeter board. Teeter board라고 불리는 어떤 것을 사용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사용할 수 있는 게 지금 첫 번째 방방, 두 번째 사다리, 세 번째 의자, 그리고 네 번째 어떤 것인데 뭐라고 불리는 어떤 것이야? Teeter board. 시소라 그랬지. 그냥 시소랑 똑같이 생겼어. 근데 여기 반대쪽에서 뛰면 반대쪽에 휙 날아가는 사람이 시소랑 똑같이 생겼다 그랬죠? Teeter board라고 불리는 어떤 것, 그것들을 다 이용을 한다라는 거죠. 언제? 곡예 수업 시간에.
In her class called Aerials. 또 다른 수업이 또 등장하고 있어요. 그녀의 class. 그런데 또 뭐라고 불리는 class? Aerials. 공중곡예. 예, aerial 하면은 뭔가 이렇게 공중에 있는 거랑 연관이 많아요. 그래서 공중곡예라고 불리는 수업 시간, 그녀의 수업 시간에 she learns to work on a trapeze. Trapeze. Trapeze는 이제 공중그네입니다. 공중그네. 선생님이 설명했었죠? 저쪽에 위에 보면 그 공중에서 막 그네 타는 거예요. 되게 높은 곳에서 그네 타고 막 그러거든요. 그리고 거기다가 막 줄도 이렇게 막 매놓고 외발 자전거도 타고 막 그런다 그랬잖아요. 그죠? She learns to work on a trapeze. 공중 그네에서 여기서 work는 선생님이 뭐랑 똑같다라고 볼 수 있다 그랬지? Perform. 연기하다. 그치? 그거랑 work랑 지금 똑같다라고 보면 됩니다. Perform, perform 수행하다, 뭐 연기하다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녀가 배우는데 연기하는 걸 배워요. 어디에서? 공중그네 위에서 연기하는 거를 배운단 말이에요. 공중 곡예 수업 시간에. 자, 마지막. She is also learning how to climb ribbons and swing around on them like doing a dance in the air. 자, 그녀는 또 나왔네. Also 이렇게 묶어버리고 is ing 진행형이잖아요. 현재 진행형. 그녀는 배우고 또한 배우는 중이에요. 요즘에 배우는 중이야. How to climb. 자, 요것도 우리 중요한 주요 구문이었죠. How to 동사원형. to 부정사 앞에 how 붙은 거야. 그래서 뭐 하는 방법 그랬죠. 자, 오르는 방법. 어디에 올라? Ribbons, 띠, 끈, 끈에 오르는 방법, 띠에 오르는 방법. 그리고 그 거기에 올라서 어떻게? Swing, swing 하는 거죠? 여기서 어떻게 된 거냐면요. How to climb and how to swing. 이렇게. 지금 뭐로 묶여가지고 and로 묶여가지고 how to climb 오르는 방법. 그리고 또 뭘 배워? How to swing 어떻게 그네 타는지를 배운단 말이야. 그지? Swing around 하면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네로 왔다 갔다 하는 법을 배운다는 얘기죠. On them 그것들 위해서. 그럼 여기서 그것들은 또 뭐라 그랬어요? 그것들은 바로 여기서 ribbons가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다시 해석을 하면 그녀는 또한 배우고 있는 중인데 끈에 올라타서 그 끈 위에서 왔다 갔다 그네 타는 방법을 배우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되겠죠. Like 마치 마치 뭐처럼 like doing a dance, 댄스 하는 것처럼 어디에서 in the air 공중에서 댄스를 하는 것처럼 어떻게 그네를 타는 거를 배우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1, 2문단 다 마쳤고요. 예, 해석 숙제 지금 하시고 1문단만 영어 적으시고 1, 2문단 해석 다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 주에도 화상 수업으로 같이 만나도록 할게요.